안녕하세요. 운맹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엄청 춥진 않은데 근데 여기 그린토마토에는 아침 이슬이 또 예쁘게 맺혀 있습니다. 그 모습 한번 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요. 안 나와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실루엣인데 아이고야 색깔 이 모습 보려고 우리가 실루엣을 키우는 거죠. 오, 카시오 적금이 이렇게 고급집니다. 여성여성 하면서 굉장히 고급집니다. 자, 초보 때 적금이라 해가지고 <laughs> 그 적금이 그 적금인가 했는데, 자, 적금 붉은 금이다 그 말이죠. 와, 세상에 여기 요 아이가 누구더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이거 그건가? 모나리자? <laughs> 자, 요렇게. 그쵸. 여러분 하얗게 살짝 살짝 보이는 게 이슬이랍니다. 어머야, 이건 누구야? 이거 까멜리아인가? 자, 저번에 제가 한번 찍어서 이렇게 올렸었잖아요. 우리 사장님이 <laughs> 이름표를 다 붙여놔야 되겠네 그러시더라고요. 자, 원종 레귤레신스도 이렇게 이쁘게 심어져 있답니다. 자, 요건 크림티인가 봐요. 자, 너무 예뻐요. 자, 와, 링보르가 아니 파나메라. <laughs> 파나메라를 갖다가 이렇게 예쁘게 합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까망이도 이렇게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린토마토에다가 이런 식으로 심어 놓으면 되게 수형이 예쁘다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린토마토 화분을 구매하신 분들은 이런 것처럼 이렇게 모델 사진을 보시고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와, 파피스 로즈가 이렇게 이쁩니다. 근데 파피스 로즈 심어 놓은 화분하고 이 파피스 로즈하고 굉장히 조화롭네요. 이렇게 그 까만색 디테일이 들어간 아주 심플한 것 같지만 이렇게 까만색, 우리 빨간색 다육이랑 굉장히 고급지게 잘 어울립니다. 옆모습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얀색 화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심어져 있어요. 너무 이쁩니다. 자, 저쪽 테이블도 한번 가볼까요? 저번에 농장에 왔더니 어머나 키스미가 얼마나 이뻐진 줄 알아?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키스미가 이렇습니다. 여러분의 키스미도 이런가요? 운맹이 것만 지금 회색빛일까요? 한 번도 안 보여드렸죠? 운맹이 거 안 이뻐갖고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와, 이 화분 요거 요즘 광주스님이 엄청 탐내는 그 큰 꽃 화분이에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또 스트로베리 아이스를 또 이렇게 심으셨네요. 오, 이쁩니다. 자, 오, 까멜리아, 까멜리아. 세상 까멜리아는 이 맛에 키우는 거죠. 자, 이거 항상 제가 너무 이쁘다고 맨날 그러죠? 여전히 이쁩니다. 땡글땡글하니 아주 이쁘네요. 자, 키스미 한 마리 여기 더 있고, 자, 요거 슈가베이비인가 설마? 설마 슈가베이비가 이렇게 이쁘다고? <laughs> 지금 완전 놀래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떼글떼글해졌어요. 자, 자, 요거 여러분, 자, 이거는 라피네 루즈입니다. 없어서 못 팔았다 했었죠. 어머 세상에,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이름표를 다 달아주셨어. 자, 이 아이는 프리메라입니다. <laughs> 지금 봤어요. 이름표가 전부 저 잘 보이게 해놓으셨어. 설마 운맹이를 위해서 했겠냐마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게 새벽입니다. 새벽이 요즘에 엄청 이뻐진다는 소문이 있어요. 세상에 여러분 봐봐요. 자, 이렇게 롱분. 오, 세상에 저 화분 지금 강주스님이 접대 너무너무 그 탐내던 그 화분이에요. 근데 맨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감상만 하고 있었다는 그 화분인데 세상에 이렇게 매직잼을 갖다가 심어놨는데, 와, 매직잼도 이쁜데 이 화분하고 이렇게 좋아도 너무 이쁘네요. 자, 화분이 좀 롱분이에요. 롱 롱 롱 롱분입니다. 자, 와, 요거는 우리 김영자님께서 <laughs> 오셔갖고 탐내고 가셨던 화이트 엔젤입니다. 와, 이제 끝입장에 색깔도 들어오고 가운데 생장점에서 쪼매쪼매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모아지는 모습이 아주 이쁘답니다. 자, 요거는 알바니일까요? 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표. 이거 파이어렌시스. 파이어렌시스. 보니까 내 거랑 달라서 못 알아먹는다니까요. 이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요것이 알바니에요. 알바니. 알바니가 약간 변이가 있어가지고 우리 똑골은 우리 브로치 같이 똑바로 생긴 그런 알바니가 아니라요. 조금 뭔가 그 약간의 그 변이감이 있습니다. 와우, 휴밀리스. 자, 휴밀리스도 이런 맛에 키우죠. 자, 요거는 어큐핑크. 자, 이거 운맹이 처음 들어왔을 때 사장님이 이거 입점시켰던 거거든요. 운맹 거보다 더 잘 달구셨답니다. 자, 여러분 기절하면 안 돼요. 이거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가 블루밍입니다. 블루밍. 블루밍인데 이 블루엘프하고 느낌이 그 물드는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블루밍은 조금 더 아기자기하거든요. 자, 이렇게 쪼매쪼매 해가지고 너무 귀엽습니다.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그 연지곤지가 있으면 베이비 핑거는 더 아기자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블루엘프가 마치 연지곤지처럼 그런 느낌이다 하면 이 블루밍은 더 조그만 그 베이비 핑거 같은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더 오목조목하고 오밀조밀하고 조그맣고 막 이거를 설명드리고 싶어서 제가 그렇게 다육이를 비교를 했네요. 그거랑 다르지? 이렇게 하기 없어요. <laughs> 자, 요거는 둥근잎 빛이 후리된데, 자, 둥근잎은 진짜 둥글게 이렇게 키워야 합니다, 여러분. 그쵸? 햇볕을 많이 봐야 되고, 둥근잎은 그래도 또 햇빛에 엄청 강하기로 유명한 다육이죠. 자, 화분과의 조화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화이트 엔젤이 또 있네요. 어머나, 요거 세상에 나는 광주스님이 갖고 있는 게 그 연봉인 줄 알았는데 집시더라고요. 진짜 아직도 집시랑 연봉이랑 구분을 못해요. 이거는 집시인지 알겠다. <laughs> 자, 와, 이것도 너무 이쁩니다. 이것도 설마 휴밀리스는 아닌가? 휴밀리스 같기도 한데 색깔이 저렇게 된다고? 오, 이거는 뭘까?
자, 이제 나중에 우리 사장님 영상 보시면 그거 뭐야 하고 이제 알려주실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와, 인디안밥입니다. 인디안밥 색깔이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진짜 이슬 맺힌 모습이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샤포테 철화. 사포테가 예전부터 막 진상이다 이런 소리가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이렇게 떼글떼글하게 꽉 차게 키우셨어요. 약간 샤포테가 물을 부족하면은 물캉물캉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탱탱하게 예쁘게 키워놓으셨어요. 자, 옆에 파이브 스타까지. 와, 둘이 진짜 스타네. 너무 예쁘네. 그죠? 자, 이렇게 운명이 네 영상 안 보여주고 왜 남의 영상 보여주는 거야? 이런 분 계세요? 자, 예쁜 다육이 보고 힐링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저만 보기 아까워가지고 저 아직 차에서 물건도 안 내렸어요. 지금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찍어 보여드리는 거랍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어디 또 다른 거 있는가 볼까요? 우리 사장님 이번에 여기 테이블에 신상을 입점을 시켰어요. 와, 이거 라코코 들어왔네요. 뒤에 옥연이고 라코코가 요렇게 우메이 거랑 똑같은 라코코인데 세상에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너무너무 탐스럽습니다. 진짜 주워 먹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탐스럽네요. 자, 옆에 자, 어큐핑크도 이렇게 있고, 지금 여러분 요것이 이제 인디안밥이거든요. 진짜 <laughs> 이것도 여기 노지에서 너무너무 잘 달궈진 아이인데, 자, 요것이 바로 블루밍입니다. 자, 요렇게 좀 다르죠? 블루엘프랑 좀 다르죠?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오밀조밀 오밀조밀. 우리 사장님이 예측 건데 얘가 나중에는 블루엘프보다 더 예쁠 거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어머나 세상에 라피네루즈도 이렇게 이쁘게, 진짜 색깔 너무 이쁩니다. 이제 얘가 시뻘개지면 얼마나 이쁠 거야. 처음에 그 라피네루즈의 충격에서 벗어나질 못했어요, 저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린토마토 입구 쪽에 놓여진 이 아이들 구경 좀 잘 시켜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노지에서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그린토마토 오시면요 다육이도 판매를 합니다. 화분도 판매를 하고 다육이도 판매를 하고, 지금 이게 전부가 아니라요 안쪽에도 판매하는 다육이가 또 따로 있고요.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도 다 판매하는 아이들이랍니다. 자, 오셔가지고 구경해보세요. 자, 운명이는 이제 들어가 봅니다. 감사합니다.